먼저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파라오의 이름에 대해서 아셔야 되거든요. 제가 이에 대한 영상을 올려두었습니다. 여러 개의 영상이긴 한데 다 짧아서 금방 다 보실 거예요. 안 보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먼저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미리 안 보시면 지금부터 무슨 얘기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들으실 거예요. 그럼 다 보셨다고 생각하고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유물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박물관에 써있는 설명을 보지 않고 저 유물의 주인이 누구인지 그리고 언제 만들어졌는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비슷한 영상을 이미 만들어 놓긴 했는데 조회수가 얼마 없는 걸 보니까 보신 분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또 하기로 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이 유물에 대해서 아무런 사전 지식이 없고 쓸 수 있는 도구라고는 오로지 인터넷이 가능한 스마트폰하고 그리고 상형 문자를 읽을 수 있는 능력, 이거밖에 없다고 가정을 하고 이 유물의 주인과 만들어지긴 시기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유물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면과 윗면에 상형 문자가 새겨져 있죠. 근데 이 사진에는 상형 문자가 잘 안 보이니까 브루클린 박물관에서 제공하는 흑백 사진을 보겠습니다. 처음 보이는 이름 앞에 호루스가 있고 세레흐로 둘러싸이는 거 보니까 이거는 호루스 name이 되겠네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상형 문자를 읽어보면 네테르 카우. 그래서 제일 앞에 세 소리 글자는 네테르, 신을 뜻하고요. 그 다음 해가 떠오르는 것 같이 생긴 두 소리 글자는 하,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신의 출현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 그 옆에 네수비티, 상하 이집트의 왕이라는 칭호가 왔잖아요. 그 뒤에 나오는 카르투시는 throne name입니다. 이게 왕이 살아있을 때 쓰는 물건이잖아요. 이런 물건은 절대 왕의 birth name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throne name을 읽어보면 네페르카라라고 있습니다. 원래 라는 제일 뒤에 가야 맞는데 이건 태양신 뜻하는 워낙 중요한 글자이다 보니까 무조건 앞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위치만 이렇게 바뀔 뿐 실제로 읽을 때는 원래대로 읽어줍니다. 그래서 이 이름의 뜻을 해석해보면 태양신 라의 완벽한 카가 되겠습니다. 뚜껑에도 카르투시가 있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그래서 제일 앞에부터는 앙크, 이건 생명이란 뜻이죠. 그 다음 뒤따라오는 거는 네수비티, 이건 상하 이집트의 왕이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등장했던 throne name 네페르카라, 그 다음 뒤는 전부 왕을 수식해주는 단어들인데요. 먼저 디앙크, 이거는 생명을 얻은, 그 다음에 오시리스의 척추를 뜻하는 거는 안정성을 뜻하는 단어고요. 그 다음 따라서 온 단어는 와스, 이거는 왕권을 뜻합니다. 그리고 미라, 태양신과 같이. 그 다음 마지막 나오는 단어는 제트, 이거는 영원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이름의 뜻은 살아있는 상하 이집트의 왕 네페르카레, 생명, 안정, 통치를 얻고 태양신처럼 영원히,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긴 수식어를 다 빼면 결국 남는 이름은 네페르카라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낸 throne name을 바탕으로 birth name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파라오를 구별할 때 birth name을 가지고 구별을 하거든요. 그래서 throne name만 가지고는 이 파라오의 재위 기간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글 검색을 통해서 파라오의 birth name을 찾아야 됩니다. 먼저 구글 가서 네페르카레라고 쳐주고요. 그러면 제일 위에 사실 벌써 답이 나오긴 했는데 교육적인 목적을 위해서 두 번째 결과를 골라줄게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면 여러 명의 파라오들이 같은 이름을 쓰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가 맞을까요? 바로 페피 2세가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나타나는 파라오들 다 birth name이 네페르카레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birth name이 네페르카를 찾는 게 아니고 throne name이 네페르카레를 찾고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름이 다른 페피 2세가 우리가 찾는 그 파라오가 됩니다. 그럼 페피 2세의 재위기간을 한번 알아봐야 되겠네요. 그러면 pharaoh.se에 들어가 봅니다. 그래서 왼쪽 그림을 클릭해서 파라오의 리스트를 들어간 다음에 페피를 검색해 줍니다. 그럼 유명한 왕이라서 앞에 그림이 뜨지만 다음 검색어를 보시면 6왕조에 페피 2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가 보시면 horse name 똑같고요. Throne name 역시 똑같고요. 그 다음 birth name은 페피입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서 재위기간을 보시면요. 대략 BC 2250년부터 2150년 사이에 있다고 보면 되겠네요. 이게 학자마다 계산 방법이 달라서 이렇게 재위기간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은 페피 2세가 쓰던 것이고 만들어진 시기는 대략 BC 2250년에서 2150년 사이에 있는 거라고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박물관 설명이 어떻게 써있는지 한번 볼게요. 페피 2세의 병, 고왕국, 제6왕조, 페피 2세 치하, 기원전 약 2288년부터 2224년, 2194년, 설화석고 다 나와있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답을 다시 찾아낼 수 있어서 왠지 좀 뿌듯하네요. 다음 시간에는 이집트의 숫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